자, 반갑습니다. 에테나홀더 여러분들, 김 대표입니다. 지금 에테나가 어느 정도 이제 저점이 잡힌 형태로 좀 진행이 되고 있어요. 그러면서 이 빨간색 선에서 지금 저항을 받고 있는데 지금 가장 좀 중요한 시점이라고 여러분들한테 좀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결국에 이 빨간색 선을 돌파를 해줘야지 에테나가 단기 추세 반전에 성공을 하기 때문에 수급이 들어올 수 있는 환경이 만들어질 수가 있어요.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린 게 있는데 에테나가 결국에는 스테이블 코인, 요즘 유명하죠? AI랑 스테이블, 이번 불장의 메인 섹터가 될 거예요. 그래서 스테이블 코인의 섹터에 있고, 그리고 에테나가 미국 코인이죠. 미국 코인이기 때문에 결국에는 다시 한번 상승하는 흐름을 만들 수밖에 없다. 개미들 다 턴 다음에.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렇게 저점이 잡혔을 때 이때 대응을 하셔야 된다. 비트코인 지금 저점 잡혔잖아요. 81,000달러. 그리고 지금 91,000달러까지 올라왔죠. 그래서 지금 자리에서 여러분들 좀 대응을 해야 된다고 말씀드리는데, 오늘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 대응 자리, 여러분들 에테나 어디서 매수를 하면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 그리고 비트코인이 진짜 상승세로 접어든 게 맞는지 이거 자세하게 말씀드릴 거니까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을 해주시고, 일단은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분석을 해드린다고 하더라도 아무런 인증도 없이 분석하면은 사실 여러분들한테는 막 크게 와닿지는 않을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제가 여러분들에게 분석을 해드리려면 제가 지금 어떻게 수익을 내고 있는지, 이런 것부터 시드가 얼마인지 이런 걸 인증을 좀 해야지 여러분들이 신뢰가 좀 생길 거잖아요. 그래서 빠르게 제 계좌를 먼저 오픈을 하면서 여러분들에게 신뢰를 좀 얻고 분석 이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가 왜 이렇게 직접 제 업비트 계좌를 녹화해 왔냐면요, 이 핸드폰 앱으로 하는 동영상 인증은요 절대로 조작을 못해요. 여러분들이 더 잘 아실 겁니다. 우선은 제 업비트 계좌를 보시면은 저는 꾸준히 알트코인들로 하루에 10% 이상 수익을 내고 있는데, 오늘은 알트레이어에서 조금 많이 수익을 가져갔어요. 60% 정도 이제 수익을 챙겨갔는데, 제가 이 알트레이어를 여러분들에게 공유를 드렸어요. 오른쪽에 보시면은 11월 28일 오전 8시 50분에 알트레이어 매수가 목표가까지 잡아드린 거 보이실 거예요. 오늘도 여러분들 성공적으로 수익 챙겨드렸으니까 박수 한번 치고요. 그리고 메시지 수정했다고 오해하실까봐 말씀드리면은 직접 제가 수정해 볼 건데, 텔레그램은 수정하면은 이제 수정됐다고 표시가 됩니다. 그죠? 보시면은 수정됐다고 표시가 됐기 때문에 제가 이 종목 공유를 해드린 거에 대해서 수정됨이 없다. 그래서 조작이 절대 불가능하다. 그죠? 그리고 제가 원래는 문자로 공유를 드렸었는데 문자 발송 사이트에서 누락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차라리 텔레그램으로 하면은 누락이 없겠다 싶어가지고 텔레그램으로 이제 오늘부터 옮겼고요. 일단 종목을요 오늘만 보내드린 게 아니라 매일매일 보내드리고 있거든요. 텔레그램으로 이제 오늘 옮겼기 때문에 텔레그램에는 하나밖에 없는데 이전까지 문자로는 매일매일 보내드리고 있었어요. 심지어 여러분들이 이거 날짜 가서 차트 보시면 아시겠지만 전부 여러분들 수익 내드렸던 종목이고요. 저는 다른 유튜버들처럼 종목 띡 보내놓고 무책임하게 손실 보면 나몰라라는 유튜버들이랑은 달라요. 저 또한 같이 매수를 하면서 더 신중하게 여러분들이 책임지고 있는 겁니다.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9시 전에 종목 공유를 해드리면요, 아무리 바쁘더라도 9시 전에만 한번 매수하시고 10% 위에서 지정가 매도 걸어 놓는 것까지 진짜 손이 느리더라도 3분이면 돼요. 이렇게 3분만 투자하시면요, 제 계좌 보셨던 것처럼 여러분들도 하루에 10% 이상씩 수익을 가져갈 수가 있는 겁니다. 이렇게 9시 급등 종목 받고 싶으신 분들은요, 위에 제 번호 보이시죠? 010-4410-5515 이 번호로 문자 3이라고만 남겨주시면은 텔레그램 참여 링크 바로 보내드릴 거니까 편하게 3이라고 남겨주시고, 대신에 제가 여러분들한테 100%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제 채널 구독하고 이 영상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제가 만약에 여러분들한테 10원 한 장이라도 달라고 하면요, 욕 한번 시원하게 하시고 차단하시면 돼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뭐 저보다 돈 잘 버시면은 저한테 뽀찌 좀 주셔도 되는데, 뭐 그거 아니면은 돈 받을 이유가 하나도 없습니다. 제가 직접 투자하면서 돈 버는 게 더 빨라요. 그죠? 그러니까 제가 좀 이렇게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을 때 여러분들이 한번 참여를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오늘 알트레이어 같은 경우에는 9시가 되자마자 1시간 50분 만에 100% 가까운 상승을 보여줬습니다. 여러분들도 충분히 저와 같이 매일 이렇게 수익을 챙겨갈 수가 있으니까 부담 없이 문자 3이라고 남겨주세요. 자, 그럼 이제 에테나로 돌아와서요. 일단은 비트코인을 먼저 말씀드리면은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던 비트코인 이제 첫 번째 관문은 넘어줬어요. 그죠? 88,000원 넘어줬습니다. 이 음봉, 그 다음 음봉이 어디예요? 여기죠. 그래서 지금 구조적으로는 하방의 에너지를 좀 1차적으로 해소를 했다라고 볼 수가 있고, 여기가 2차적으로 해소를 할 수 있는 부분, 여기까지 좀 돌파를 보여주게 되면은 이거는 찐반등일 거다. 좀 이렇게 90% 정도 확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가 94,000달러예요. 그래서 94,000달러까지는 넘어줘야지 시장이 전체적으로 굉장히 좀 상승세를 띌 수가 있다. 그래서 기준점이 94,000달러, 이걸 여러분들이 좀 기억을 하시고, 그런 다음에 지금 어쨌든 제가 말씀드렸죠. 하방의 에너지가 해소가 됐기 때문에 상방이 유리하다라고. 그래서 지금 에테나를 대응할 자리가 나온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실제로 에테나가 바닥에서부터 35% 가까운 상승률을 보여줬어요. 그럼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 아래에서 진입을 한 게 아니라고 하면은 어디서 대응을 해야 되냐? 지금 막히고 있는 구간이 어디예요? 빨간색 선에서 지금 막히고 있죠. 그래서 지금 중요하다고 처음에 말씀드린 거예요. 그래서 빨간색 선의 가격이 얼마냐? 지금 433원이죠. 434원을 돌파한 다음에 눌러줬을 때 여기서 여러분들이 지지받는 것까지 확인을 하고 진입을 하셔야 된다. 아시겠죠? 그래서 일단 상방으로 진행이 됐을 때 433원을 여러분들이 기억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일단 여기서 중요한 게 어쨌든 하방으로 향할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근데 하방으로 향한다고 해서 에테나가 상승을 끝났다는 게 아니에요. 상승을 못한다는 게 아닙니다. 제가 처음에도 말씀드렸죠. 결국에 에테나는 미국 코인이고 그리고 더해서 스테이블 코인입니다. 지금 이번 시즌의 가장 중요한 섹터가 사실 AI하고 스테이블의 양강구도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사실 스테이블이 더 유력하기는 해요. 왜? 미국 대통령, 트럼프 대통령이 밀어주고 있는 섹터이기 때문에. 아시겠죠? 코인 쪽에서 스테이블을 밀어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에테나가 결국엔 올라갈 수밖에 없다. 그리고 더해서 체인링크도 있어요. 이거는 제가 추천을 드리는 건데 체인링크도 있습니다. 그래서 체인링크 여러분들 좀 유심히 지켜보면은 이번 상승 때 좀 주도적으로 달려갈 수 있는 코인이다. 그리고 어쨌든 에테나를 여러분들이 하방으로 내려간다고 해서 아 이거 상승 끝났다 이렇게 생각하신 게 아니라 내려올 때 저점을 찾아서 대응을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쨌든 이제 비트코인이 제가 다음번에 빠질 땐 여기까지 좀 빠질 거라고 보고 있거든요. 88,600 여기까지 좀 빠질 거라 보고 있는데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냐, 에테나를. 그럼 에테나가 지금 자리에서 빠지면 비트코인 한 3% 정도 빠지는 거란 말이에요. 그럼 에테나가 지금까지 사실 하락에 대한 압력이 굉장히 셌어요. 그래서 에테나 여러분들이 다음 잡을 타점은 사실 저는 여기로 보고 있습니다. 이쪽으로 보고 있는데 여기 가격이 382원에서 370원이에요. 그러니까 380원에서 370원. 만약에 여기는 비트코인 이제 88,000달러까지 빠진다고 했을 때 잡아야 될 가격대. 결국에는 여기서 한번 반등을 하는 모습을 보여줄 거다. 보시면은 지금 흐름이 어쨌든 상방이 지금 유리해진 상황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눌렸다가 다시 한번 94,000까지 여기 제가 말씀드렸죠. 여기 갔다가 이런 식으로 이런 파동으로 진행이 될 거라는 거예요. 결국에는 우상향이니까 보시면 그쵸? 여기 한번 맞고 눌리고 뚫고 눌리고 뚫고 눌리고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될 거라는 말입니다. 그래서 에테나를 여러분들이 제가 말씀드린 가격에서 실제로 대응을 해야지 결국에는 여러분들 손실 보고 있는 거 있죠? 손실 보고 있는 거를 수익으로 바꿀 수가 있다는 거예요. 이번 불장에서 메인 섹터에 있기 때문에 에테나가. 아시겠죠? 그래서 일단 이번 영상 여기까지 말씀드리는데 이 에테나 여러분들이 제 에테나 영상을 좀 꾸준히 시청을 못할 것 같다 하시는 분들은요, 화면에 제 개인 연락처 띄워놨어요. 이 번호로 3하고 3 빼고 그냥 에테나라고만 남겨주세요. 그러면은 에테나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실시간으로 대응할 수 있도록 계속해서 좀 브리핑을 드릴 겁니다. 아시겠죠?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면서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짧지 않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